라인플러스에서 게임 서버 개발을 맡고 있는 김예진이고요. 이제 입사 이 년 차입니다. 저는 결정적으로 이천십사 년 때 라인플러스에서 인턴을 했었는데 그때 느낀 점이 이 회사는 굉장히 평등하고 도전적이고 되게 재밌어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입사를 결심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도 실력이 많은 개발자분들이 되게 많이 계셔서 신입으로 배울 수 있는 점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입사를 결정적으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개발 일 센터 개발 사실 소속의 이희승이라고 합니다. 라인 전체에 쓰일 수 있도록 하는 플랫폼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능력과 관심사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은 곳이 라인인 것 같아요. 라인이라는 큰 시스템이 나아가야 할 모습을 직접 그려보시고 그 방향을 적극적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라인에서는 지금도 클라이언트와 서버 포지션을 항상 뽑고 있으니까요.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라인플러스 게임 개발 삼실의 오병용이라고 합니다. 라인플러스 설립 때부터 계속 함께 일을 하고 있고요. 현재 게임 클라이언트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브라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무뚝뚝하지만은 묵묵히 열심히 일을 하고 남들한테 사랑도 받을 수 있는 저랑 가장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전 세계의 수많은 유저를 대상으로 자기가 생각했던 멋진 서비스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런 큰 꿈을 가지신 분들이라면은 주저하지 말고 지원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